우리는 2017년 어두운 밤을 보내고 있습니다. 뱃속에 있는 아이는, 그리고 암탉의 날개 아래에 있는 새끼 병아리는 언제쯤 이 캄캄함이 끝날까라고 계속 묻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캄캄함이 새끼 병아리에게든지 그리고 아이 태중에 있는 아이에게든지 그 캄캄함은 그냥 캄캄함이 아니라 바로 보호였던 것입니다. 지난 한 해 우리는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한숨도 좌절도 이제는 멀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쉬움도 가슴 아팠던 일도 이제는 꼬리를 감춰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2017년 그저 혼자인 줄 알았지만 사실은 혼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 캄캄한 가운데 주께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었기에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2018년의 새 아침을 오게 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읽어봅니다. 아침이 뭐 한다는 거예요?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사야를 통하여 아침이 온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새해는 새 아침이 올 것이다. 희망의 새 아침이 밝을 것이다. 창세기 32장에 야곱이 홀로 밤을 지샜을 때 야곱은 형 에서로 인해 캄캄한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자녀들도 그 앞을 지나갔고 아내도 그 곁을 떠났습니다. 재산도 모두 떠났습니다. 재산도 떠났습니다. 야곱은 홀로 캄캄한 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 깊은 밤, 그 캄캄함은 혼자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듭니다. 그 캄캄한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의 캄캄한 밤은, 그 캄캄한 밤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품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리고는 야곱에게 하나님은 새 아침이 오게 합니다. 창세기 32장 31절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 해가 돋았다. 깊은 밤을 보냈던 야곱에게 희망의 새 아침이 밝아왔던 것입니다. 우리 역시 어두운 밤을 2017년을 보냈습니다. 답답했습니다. 캄캄했습니다. 괴로웠습니다. 아팠습니다. 그래서 고통과 슬픔의 밤을 지나왔습니다. 이리 뒤척 저리 뒤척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빨리 이 밤을 보내고 싶었고 아침을 맞이해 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내 힘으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밤을 빨리 보내려고 해도 아침이 빨리 오게 하는 힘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빨리 고통의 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질병의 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빨리 문제의 밤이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없어지지 않습니다. 내 힘으로 풀리지 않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직 하나님만이 어둠을 밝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절, 3절, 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읽어볼까요? 땅이 혼돈하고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 캄캄한 가운데 뭐가 있으라. 그러니 그 어둠이 떠나가고 뭐가 생겨요? 빛이 생겼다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만이 어둠을 밝게 하시고 희망의 새 아침이 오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주님이 어떤 분입니까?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라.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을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은 세상의 빛을 세상의 어둠을 밝혀주시는 빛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불행과 문제와 사건의 어두운 밤을 다 보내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2018년에는 희망찬 새 아침의 빛을 비춰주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의 기를 살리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투견 훈련법이라는 걸 압니까? 투견하는 개들을 훈련시키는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일부러 약한 개하고 싸우게 합니다. 그래서 싸운 다음에 어떻게 해요? 이기는 맛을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자신감을 줘서 기를 살려주는 작전을 바로 투견 훈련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투견 개들은요, 센 개하고 안 붙어요. 먼저 훈련할 때는요. 약한 개와 잡아서 자꾸 이기는 맛을 줘서 자신감을 주고 기를 살려주는 겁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오전 설교와 지금을 통하여 새해를 시작하는 여러분에게 기를 살려주는 겁니다. 2017년의 죄악을 다 씻어준다며요. 다 기억도 안 한다며요. 이거 벌써 기를 살린 겁니다. 깨끗하게 사면형이 떨어진 거 아니겠습니까? 대사면형입니다. 2017년에 지었던 모든 죄는 이제 주님께서 여러분이 고백하는 즉시 하나도 기억하지 않는다니. 기가 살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오늘 오전 설교, 지금 설교를 통해 또 말씀합니다. 희망의 새 아침이 올 거라. 기를 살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승리의 새 아침이 올 것입니다. 그러므로 2018년을 준비하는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새 아침을 준비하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을 보면 아람 군대가 엘리사와 그의 종을 에워쌌습니다. 엘리사만 죽이면 이스라엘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가장 강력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종은 엘리사의 종 게하시는 이 병거와 아람 군대를 바라보며 두려워했습니다. 하지만 엘리사는 전혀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말합니다. 열왕기하 6장 16절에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 아람 군대와 함께한 자보다 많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엘리야는 환경을 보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는 걸 바라본 것입니다. 이 게하시 종도 믿음의 눈이 열렸습니다. 열왕기하 6장 17절은 말씀합니다. 자, 읽어봅니다.
그 밤에 그의 눈이 열린, 믿음의 눈이 열리니까 엘리사를 덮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가 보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밤에 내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두운 밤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조금 전에 저는 투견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번에는 닭싸움에 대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닭 중에서 샤모라는 닭이 있습니다. 이 닭은 투견입니다. 근데 이 샤모라는 닭은 몸집이 그래 크지 않습니다. 작습니다. 요만합니다. 근데 이 작은 이 샤모라는 닭은 공격성이 대단하다 그럽니다. 얼마나 대단한지 한 번 쪼으면 놓지 않는다는 것이 이 샤모라는 닭입니다. 근데 이 닭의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왜 이 닭은 공격성이 이렇게 대단하냐는 거예요. 한 번 보면 절대 후퇴를 안 해요. 왜 그럴까요? 샤모라는 이 닭의 눈이 작아요. 얼마나 작은데요? 실물 크기의 5분의 1로 보여요. 그래서 샤모에게 소는 개같이 보이고 말은요 쥐같이 보인다 그럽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똑같은 닭 한 마리가 보이면요, 이거는 꽁알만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벼룩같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샤모의 입장에서는 그 닭을 바라볼 때 꽁알만하게 보이니까 안 무서운 거예요. 눈이 5분의 1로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은 눈이 너무 커서 문제인 겁니다. 너무 문제를 크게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같은 샤모가 붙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얘도 꽁알만하게 보이고 쟤도 꽁알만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절대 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포기하지 않는데요. 왜? 만만하거든요. 너무 작게 보이는 거거든요. 상대방에게 끝까지 달려든다는 거예요. 왜? 벼룩같이 보이니까. 고래는요, 광어같이 보이겠죠. 너무 작게 보이는 것입니다. 이런 조그만 놈한테 질 수 없다는 거예요. 이게 눈이 작아졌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샤모의 눈은 평상시보다, 아니, 샤모의 눈은 모든 것을 작게 본다는 게 특징입니다. 우리에게도 이게 좀 필요합니다. 우리에게도 샤모처럼 보는 것이 작아져야 합니다. 문제를 5분의 1로 작게 보셔야 합니다. 아무리 큰 문제도 크게 보고 있지 마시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힘들다, 와, 오버하게 크게 보지 마시라고요. 어떤 사람은 문제를 너무 크게 보는 사람이 있어요. 이러면 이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는 작게 보시고 5분의 1, 10분의 1로 보시고 아무리 큰 문제도 작게 생각하십시오. 그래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2017, 18년을 시작하면서 지레 겁먹고 시작하는 분들이 있어요. 아이가 이런 문제가 있다, 직장이 이런 문제가 있다, 환경이 이런 문제가 있다. 그래서 아이를 바라볼 때, 직장을 바라볼 때, 환경을 바라볼 때 문제를 확대를 하시는 분이 있어요. 얘는 안 되네요. 안 되긴 뭐가 안 돼요? 부모가 안 된다는 것이죠. 죄송해요. 흥분했어요. 엄마 아빠가 문제예요. 5분의 1로 너무 크게 봐요. 5분의 1.
5배로 크게 봐요. 여러분, 이건 심리학에서도 나오는 얘기예요. 샤머의 법칙이에요. 같은 문제인데 애가 대학에 떨어지면 이걸 10배, 20배로 확대 해석을 해버려요. 부모가 더 크게 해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망하겠나요? 예? 사업장에 문제가 생겼어요. 이걸 10분의 아니요, 10배로 해석하는 분들이 있어요. 문제를 너무 크게 본다는 거예요. 2018년 문제 있으면 어떻습니까? 문제보다 하나님이 더 크신데 하나님은 크게 보시고 문제는 작게 보시고. 할렐루야. 여러분의 눈이 좀 작아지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니, 눈은 이쁘시고 보는 걸 작으시게 해요. 5분의 1로 보십시오. 심리학에서는 5분의 1 얘기를 안 해요. 10분의 1로 보라 그래요. 똑같은 문제를 보더라도 너무너무 작게 보래요. 그러면 여러분에게 뭐가 생기는데? 투견력이 생겨요. 투지가 생겨요. 세상을 정복하고 싶은 진취적인 마음이 생긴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꾸로 돼 있잖아요. 문제만 생기고 어려움만 생기면 이걸 뭐 뻥튀기 하는 습관들이 있다는 거죠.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회사에 문제가 있습니까? 직장에 문제가 있습니까? 셀에 문제가 있습니까? 가정에 문제가 있습니까? 개인적인 문제가 있습니까? 샤머의 눈을 가지십시오. 5분의 1로 줄이십시오. 10분의 1로 줄이십시오. 문제는 작게 보고 하나님은 크게 보시고. 할렐루야. 이런 사람에게 희망의 새 아침이 열릴 겁니다. 아까 존 게하시는 뭐예요? 문제는 크게 보고 하나님은 안 보이고 이렇게 됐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47분. 두 번째는 새 아침을 준비하는 하나님께 기도합시다. 사도행전 16장 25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바울과 실라는 옥에 갇혔지요. 깊은 밤에 있었지요. 한밤중이었지요. 이들이 이 밤에 뭘 했습니까? 찬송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희망의 아침이 열렸습니다. 옥문이 열렸습니다. 한밤중에 우리가 할 일은 뭘까요? 바로 기도입니다. 지금 송구영신 예배를 마지막을 보내고 새해를 맞는 이 시간에 우리는 조금 있다가 한 1분, 2분 정도 기도할 것입니다. 새해를 맞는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셔야 합니다. 이 밤에, 이 늦은 밤에, 주무실 시간에, 이 시간 다 잘 시간 아닙니까, 여러분? 아닌가요? 이 시간에 안 자고 뭐 하실까요, 여러분? 방황하십니까? 내 영혼을 새롭게 빚어라는 책을 쓴 스몽드 키드라는 사람이 그의 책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아이들에게 고기 뱃속에, 물고기 뱃속에 들어간 요나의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요나는 깊은 물고기 뱃속에 있었어요. 깊은 한밤중 같은 곳이죠. 깊은 밤입니다. 아이들에게 물었어요. 주일학교 아이들에게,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얘들아, 너희들이 요나라면 이 물고기 뱃속에서 어떡할래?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희가 말했어요. 목사님, 뱃속에서 불을 질러갖고 기침하게 만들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그 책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또 한 아이가 아이들 같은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아요, 목사님. 발로 쾅쾅 차면 돼요. 그러면 얘가 토해낼 거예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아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난 아빠한테 구해달라고 전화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살기 위해 한 일은 뭘까요? 바로 이 일이에요. 하나님 아버지께 119 기도를 돌린 거예요. 살려달라고 한 거예요. 그곳에서는 아무리 아무리 소리를 쳐도 들을 수 없는 곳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을 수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캄캄한 밤에 있는 여러분, 누구도 여러분의 말을 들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들어주실 것입니다. 조금 있다가 한 2분 정도 기도할 때 새해를 놓고 기도합시다. 주님이 들어줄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새해를 위하여 희망의 한 걸음씩 나아갑시다. 네, 여호수아 3장 15절 읽어볼까요? 시작. 자, 요단강이 있었죠? 범람하고 있었죠? 제사장이 한 걸음을 내딛었죠? 두 걸음이 아니라 몇 걸음이에요? 한 걸음이에요. 그렇게 내버렸더니 어떻게 요단강이 갈라져서 새로운 길이 열렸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한 걸음을 인도하셔요. 한 걸음 한 걸음씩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한 걸음을 내디뎌야 돼요. 2017년이 지나고 2018년이 시작됐습니다. 이 자리에 송구영신 예배, 우리 교회 수백 명의 성도들이 있는데 송구영신 예배에 나와서 그리고 이렇게 새해를 기도로 나가는 것이 바로 한 걸음이에요. 조금 전에 제가 집에도 안 가고 교회에 있었거든요. 근데 잠깐 그 인터넷을 봤는데 도로가, 고속도로가요, 꽉 주차장이 됐다는 거예요. 왜 그랬더니 새해맞이 뭐죠 그거요? 해돋이 보려고. 그거 봐서 뭐 하려고요? 여러분, 해는 그냥 가서 그냥 보는 거예요. 해 봐갖고 해가 뭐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해라는 노래를 불렀던 조하문 씨가 이제는 뭐가 됐어요? 목사가 됐잖아요. 해만 불러서 해결 안 되니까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저 유행가 가서 되게 좋아했어요, 이 가사예요. 붉은 해야 솟아라. 아무리 솟아라 솟아라 해도 안 되니까 조하문 씨가 뭐가 되면 이제 목사님이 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을 바라본 거 아니겠습니까? 송구영신은 해돋이를 가지고 해결되는 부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새해 첫 발걸음을 하나님과 함께 오늘 스타트하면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일본 항공의 전 회장 이나모로 가즈오라는 아주 유명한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기업이 더 이상 공격적이지 않을 때 쇠퇴한다. 기업이 더 이상 한 걸음 한 걸음 나가지 않고 그냥 서 있거나 가만히 있으면 그 기업은 무너진다는 거예요. 교회도 똑같아요. 교회가 더 이상 공격적이지 않고 나아가지 않고 진취적으로 도전하지 않으면 교회도 쇠퇴한다는 거예요.
무슨 말일까요? 교회가 게을러지고 교회가 전도하지 않고 훈련하지 않고, 어떤 분은 그래요. 전도가 힘들어요. 훈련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좀 쉬겠어요. 이러면요, 여러분 믿음은 쇠퇴해진다는 말이에요. 거꾸로 얘기하면 개인도 똑같다는 거예요. 2018년 어떻게 사시겠냐는 거예요. 쇠퇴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승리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주님과 함께 새해를 한 걸음씩 나가야 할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둠이란 영어 단어가 뭡니까? D-A-R-K, dark입니다. 초콜릿 중에서도 다크 초콜릿이 잘 안 찌잖아요. D-A-R-K. 이 단어를 가만히 보세요. D 빼면 뭡니까? ARK입니다. ARK가 뭔데요? 방주입니다. 아크입니다. 모르시나요? 이 아크라는 말은 노아의 방주에 쓰는 그 단어예요. 그러면 뭡니까? 여기에 중요한 의미가 들어있어요. 다크. 자, 우리는 2017년 어둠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2018년은 새 아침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는 아크, 방주를 띄워야 합니다. 어두울수록 방주를 띄워야 합니다. 무슨 방주요? 희망의 방주를 띄워야 합니다. 희망의 쇄빙선을 띄워야 합니다. 쇄빙선은 뭘까요? 모든 얼음과 빙하를 뭐예요? 깨부시는 게 쇄빙선인 것입니다. 2017년 다크 어두웠습니까? 염려하지 맙시다. 희망의 새 아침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시작할 겁니다. 우리 모두 아크, 희망의 방주, 희망의 쇄빙선을 붙들고 기도하며 문제를 작게 보고 하나님을 크게 보시면서 한 걸음 전진합시다. 승리할 겁니다. 여러분, 다크는 다크로 끝나지 않아요. 아크로 끝납니다. 끝났습니다. 새해를 기대합시다.